샬롬, 반갑습니다, 여러분. 시월 칠일 목요일 새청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제가 먼저 기도함으로써 어, 새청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이 시간 어, 많은 청년들이 시간과 장소를 구별하여 주님 말씀 앞으로 나왔습니다. 나온 모든 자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맞아 주시옵소서. 또 성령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시는 모든 말씀을 어, 우리가 또 믿음으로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또 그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또 청종하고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마음밭을 오직 성령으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타내시는 그 모든 말씀이 우리의 삶에 깊숙이 들어오게 하시고 우리의 삶으로 나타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모든 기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제사장의 옷입니다. 함께 볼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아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속옷과 관과 띠를 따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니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 그것에, 그것의 어깨받이 둘을 따라 그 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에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 두 보석에 새겨 금테에 물리고 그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받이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두 어깨에 메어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두 사슬을 닦고 그 딴 사슬을 그 테에 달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삼으시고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함께 세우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입힐 예복을 알려주시고 먼저 대제사장의 예복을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모든 직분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세우십니다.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만 직분을 맡게 됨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습을 회복하시고 갖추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또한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자들을 거룩하게 구별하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모든 능력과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제게 주신 은혜와 감사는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이 절의 말씀을 보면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을 다른 백성들과 구별하여 더욱 영화롭고 거룩하게 하십니다. 이들은 나아가서 신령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야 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지금의 우리 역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부름받았습니다. 그런 우리 역시 세상과는 구별되는 거룩한 존재되는, 존재되는 은혜를 입었음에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그 직분을 감당하고 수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을 그들에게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원래 뜻대로 아름답게 만들어지게 하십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만으로가 아닌 성령의 능력을 받지 않고서는 결단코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사역의 자리 이외에서도 우리의 일상의 모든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 있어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는 은혜를 더 경험하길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의 충만함을 아끼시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제게 주시는 교훈은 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중재하는 자로서 백성들을 위하여 존재한다고 할 수 있지만 먼저는 하나님을 위하여 일하는 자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도 역시 모든 일에 있어 하나님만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하고 기준이 되며 하나님께 최종 목적을 두어야 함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제사장의 어깨 위에 달린 보석은 그 아름다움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보석에 기록된 이스라엘 자손들의 이름이 중요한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직접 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간접적으로 허락하셨는데 오늘날 우리 또한 거룩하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구약의 제사장직을 완성하신 예수님을 통하여 나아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지 않고서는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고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을 수도 없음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기억할 수 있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말씀으로 저는 오늘 하루 나의 능력과 판단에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성령님의 지혜와 도우심을 구하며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최선을 다할 것을 소망합니다. 우리를 거룩하고 영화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거룩하고 단정한 모습을 갖출 것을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영향력은 겉모습에 그치지 않으니 내 속사람이 더욱 예수님을 닮아 그 형상이 나의 겉사람으로까지 드러낼 수 있도록 기도할 것을 원합니다. 네, 여러분, 그럼 오늘 묵상한 말씀을 가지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모든 능력과 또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기를 아끼지 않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삶의 모든 자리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 그리고 우리 모든 청년들이 교회 안에서 감당하는 모든 사역, 하나님 그 자리 어느 것 하나 우리가 우리 스스로 감당할 수 없고 또 우리는 그 능력과 그 자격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복 주시며 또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자들에게 그 성령의 지혜를 부어주시는 은혜에 따라서 우리가 여전히 삶을 살아갈 수 있고 그 일을 감당할 수, 감당할 수 있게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살아가고 또 일을 하고 예배를 합니다. 그 모든 자리를 오직 주님의 영으로 감당하는 우리 청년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히 주님 앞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선한 능력과 더 거룩하고 영화로운 옷을 입혀주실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그 거룩하고 영화로운 또 하나님의 그 옷을 입은 자들로서 우리가 그 능력과 선한 영향력을 삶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나타내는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기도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음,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거룩하고 또 영화로움을 나타내는, 그리고 그 은혜를 입어 감사함으로 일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